빨주노초파남보 다양한 색깔이 존재하는
베이블레이드 X.
오늘은 여러가지 베이 색깔 중에서
빨간 베이만 사용합니다. 오늘의 제목, 빨간맛.
콩, 안녕하세요, 강가르도요. 여러분들, 베이블레이드 X에는 여러가지 많은 색깔이 등등 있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빨간색이거든요. 오늘 한번 빨간색 베이로만 한번 대회에 나가본다? 그럼 성적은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간 어, 장갑을 준비했고요. 빨간 런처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베이는 헬즈체인 오육공, 오브, 피닉스 소어 삼육공 러쉬, 헬즈 사이드 구육공 볼. 이렇게 한번 빨간색 베이들로만 대회를 나가보겠습니다. 파츠까지 어, 빨간색으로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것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바로 뜨거운 경쟁장 경, 경, 경쟁 저쪽에 한번 어쨌든 어, 대회장에 가볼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go go. 빠빠 빨간맛.
This is Sparta!
두 개다. 그렇게 가, 그렇게. 어, 이제 나도 할래. 내 차례. 나. 아니, 나도 진 사람 빠지는 거. 나도 너 까먹었어. 우리는 오브를 어떻게 이겨? 일부러 이렇게 한 거지. 아, 왜 계속 지는 거지? 뭔가 부족해. 레드의 에너지가 필요해. 소고기가 있잖아.
레드 에너지 충전 완료. 어, 삼십이 강 let's go. 바로 승자전 보실게요.
뒤집을 수는 없어.
승자전을 마친 후 갑자기 사라진 강가르도.
아, 강가르도 어디 갔지? 어? 저기 있잖아. 강가르도 뭐 하고 있어?
빨강색, 빨간 맛.
에?
마스터리그 이십구 번 선수 육 번 경기장으로 와주세요. 안서비 어머님.
네.
일 학년.
와, 이거 모르겠는데? 와.
집에
너니? 와, 세다.
주니어리그 십팔 번, 오 번 선수 삼 번 경기장으로 오실게요.
세다. 무섭다.
여러분 이제 알죠?
레드 충전하러 가자!
강가르도 뭐 하고 있어?
빨간색, 빨간 맛.
아?
Ready, three, two, one, go, shoot!
와, 이거 모른다. 와.
누구 걸까요?
간신히 이겼다.
일 점. Ready, three, two, one, go, shoot!
와! 와!
Ready, three, two, one, go, shoot!
오, 좋고. 오케이. 드디어.
네, 이대이가 스핀 피니시로 일 점 내면서 사 대 영으로 경기 마무리됐고.
레드 에너지가 필요해.
아, 강가르도 또 어디 간 거야? 어?
뭐지?
빨간색, 빨간 맛.
응?
세게 돌렸어?
우와. 우와. 로플레.
말이 잠깐 안 나와. 레드 에너지 충전이 필요하단 말이야.
아, 또 어디 간 거야? 어?
너니?
강가르도 뭐 하고 있어?
소방차 빨간 맛.
에?
드리프트.
우승 가실게요.
Ready, three, two, one, go! 자, 두 번째 배틀 시작할게요. Ready, three, two, one, go!
어, 좋고.
뭐지? 뭐지?
오 대 영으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두 선수 고생했다고 인사해줘요.
계속 부담중이라고 봐달라고.
오 대 영, 오 대 영.
오늘의 일 등 강하준 선수입니다.
어, 뭐야? 강가르도 그거 음료수 파랑색이잖아. 어떻게 된 거야?
어, 음,
어떻게 된 거야?
태극기니.
응? 갑자기 태...
네, 여러분들, 아, 사실 이거 웃기려고 찍은 건데 이거 원래 예능 콘텐츠인데 우승을 해버렸어요! 솔직히 운도 많이 따랐고요. 저도 열심히 한 거 인정? 인정해, 인정해, 인정해. 여기 그때 저번에도 우승했던 곳이거든요. 아, 여러분들 또 할 말이 있어요. 그때 말했던 거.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고요. 그러면은 깜빡! 완전 똑같이 엔딩 끝내기 성공.
수박이 좋아, 딸기가 좋아, 사과도 좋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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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이 좋아. 예, 예, 예. 빨간 맛, 음, 빨간 맛. 와우.
피닉스 좋아, 빨간 헬즈 좋아, 빨간 베이 좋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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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이 좋아. Yeah. 빨간 맛. 피닉스 좋아, 빨간 헬즈 좋아, 빨간 베이 좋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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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이 좋아. Yeah.